안녕하세요. 러셀 기숙에서 재작년 2월 정규반부터 공부하여 충북대학교 의예과의 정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HS반 김선재입니다. 검증된 강사진과 널널한 자습시간, 남자만 있는 환경 때문에 다시 러셀 기숙학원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6평 전에는 수학을 무조건 100점 맞자는 생각으로 N제를 엄청 많이 풀었습니다. 6평 이후엔 취약했던 국어를 중심으로 각 과목별 N제들, 수학은 실무 위주로 공부했고 9평 이후에는 전과목 실무 위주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강의를 들으며 강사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하는가에 중점을 두고 공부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 EBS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수능에서 EBS 연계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수학은 문제 독해에 집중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한 조건을 읽고 뽑아낼 수 있는 정보들을 끝까지 뽑아낼 수 있도록 연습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문제에서 조건 하나를 놓치거나 뽑아낼 수 있는 정보 하나를 아깝게 놓쳐서 킬러 문제를 못 풀곤 합니다. 킬러가 약화되고 준킬러가 강화된 이 시점에 문제 독해 능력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연습을 할 때 퀄 모의고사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탐구는 화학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했습니다. 화학은 약했던 중화 반응을 시중에 있는 N제를 모두 다 풀었습니다. 화학 같은 경우 시중에 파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아 공부할 양이 부족한데 퀄 모의고사 15회분과 미정의 선생님께서 주신 모의고사가 도움이 되게 많이 됐습니다. 지구과학은 강의를 들으며 실무 위주로 공부하였습니다. 이때 자체적으로 다양한 상황들을 설정하여 수능날 있을 상황에 대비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일단 유민 선생님이 기억에 남습니다. 파이널 기간의 독서 연계 수업에서 독서 지문을 스텝별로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귀에 되게 잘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시험장에서 최소제곱법 지문 보고서 그냥 계속 웃으면서 풀었던 것 같습니다. 신동호 선생님도 기억에 남습니다. 수능 2주 전쯤에 수능 시뮬레이션을 해주셨는데 언매 20분, 문학 40분 걸려도 절대 망한 게 아니라는 말씀을 근거를 들어서 해주셨습니다. 실제로 전 수능 시험장에서 선택 과목을 다 풀고 보니 9시 3분이라 엄청 당황스러웠는데 선생님 말씀을 떠올리고 침착하게 계속 풀어서 결국 5분 정도 남기고 시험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방적인 바자관의 구조와 다들 열심히 하는 면학 분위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름에 제 옆에 앉아있던 재수생 동생이 있었는데 쉬는 시간에 잘 일어나지도 않고 식사 시간에도 남는 시간에 공부를 하는 걸 보고 조금 풀어졌던 저도 그 친구 따라서 열심히 해 9평에서 꽤 만족할 성적을 받았습니다. 그 친구 아니었으면 전 의대 못 갔을지도 모릅니다. 강사님들과 다른 기숙학원에서 공부하다가 올해 들어온 친구들 모두 러셀 기숙 밥이 제일 맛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러셀 기숙학원의 장점은 맛있는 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많이 했습니다. 하는 공부가 이게 맞나 싶을 때, 슬럼프 와서 힘들 때, 모의고사 망쳤을 때, 반에 맘에 안 드는 친구 있을 때 등 혼자 고민하기보다 그냥 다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얘기 잘 받아주셔서 힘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수능장에서 조금 미끄러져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자신이 목표하는 학교 학과의 커트라인보다 한두 문제 더 맞을 수 있도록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